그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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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왕자 마님 어디 있어? 마님 찾아보자. 마님 찾아봐. 마님 찾아보자. 마님 어디 있어? 어, 저기 없네. 마님 어디 있어? 저기 화장실 거기 봐. 화장실. 화장실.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마님이다, 마님. 아, 안녕하세요. 아, 좋은 아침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이렇게 왕자와 공주가 밝게 인사해줘서 오늘도 활기찬 아침을 시작합니다. 어? 인사하고 어디가? 인사를 하고 나면 바로 앞들 정찰을 시작하는 왕자와 공주. 어? 오늘은 다람쥐가 나타나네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왜, 왜, 왜? 뭘뭘 안 돼? 아웃사이드 가고 싶어? 아웃사이드? 안 돼.
왕자가 빨리 밖에 나가서 다람쥐를 잡고 싶나 봐요.
잡아서 뭐 할 건데? 어? 뭔데?
미안 왕자야, 오늘은 비가 많이 왔어. 인간의 말은 못하지만 눈빛과 행동으로 원하는 게 정확하게 뭔지 여러분도 느껴지나요?
어디 가고 싶어? Squirrel 친구랑 놀 거야?
이젠 문을 자꾸 보면서 열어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까 우리 왕자랑 공주만 그런 거 아니고 진돗개들은 원래 지능이 되게 높아서 사람이랑 커뮤니케이션 엄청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맞는 말 같습니다. 뭐 원할 때 그냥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신기해요. 네, 뭐 서로 마인드 리딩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말인데요, 여러분. 아, 좀 부끄럽지만 그동안 이 귀여운 강아지들한테 목욕 안 시켰어요. 네, 딱 한 번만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사실 뭐 필요성 못 느껴요. 어, 뭐 진돗개들은 고양이처럼 그냥 알아서 이렇게 셀프 뭐 침 목욕 잘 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냄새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마님이 임신했잖아요. 그래서 코가 왠지 막 좀 예민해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날 잡고 어, bath time 목욕 시간 어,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좀 솔직히 마음 아파요. 왜냐면 진돗개들은 그런 목욕 같은 거 뭘 되게 싫어하잖아요. 근데 아, 마님을 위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희생해야죠, 여러분.
얘들아, 왕자 잘할 수 있겠지? 샴푸 사왔습니다. 예. 어때? 오트밀 맛?
샴푸와 샤워볼을 새로 사왔어요.
왕자 이걸로
귀신같이 눈치채고 바쁜 척하는 왕자.
어떻게 왕자 바쁜 척 하지 마. 알고 있거든. 그만. 그만 이쪽으로 오세요.
샤워실까지 잘 따라와 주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샤워는 싫다고 거부 의사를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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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자, 괜찮을 거야. 어, 어이구, 물이다. 닐라도 들어와서 봐봐. 닐라도 산, 닐라도 할 거야?
물소리에 긴장하자 갑자기 나타난 바닐라.
가봐, 왕자.
무슨 일이래? 여보, 샤워 무섭겠다.
왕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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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 엄청, 엄청 시원할 거야. 왕자, come.
역시나 물 앞에서 거부 반응을 보여주는 왕자.
어, 어떡해. 아, 심장 진짜 빠른. 아, 쉬어. 잠깐만, 잠깐만.
그런데 놀라운 건 확실히 싫어하는 것 같은데 보통거리거나 뭐 도망가려고 하지 않아요.
어, 그 냄새 난다. 냄새. 오, 오, wet, wet dog 냄새, wet dog. 어떡해, 왕자.
아, 왕자 표정 좀 보세요. 눈으로 확실히 심한 욕하고 있어요. 원하면 싫다고 표현을 더 크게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무리 싫어도 주인이 시키니까 꼭 잡는 것 같아요. 저를 그만큼 믿는다는 뜻이겠죠?
들어봤는데 진돗개 털이 너무 빡빡해서 막 물 안 들어간대요. 그래서 네, 그냥 뭐 레인코트 같다고 그런 얘기 있어요. 네, 실제로 보니까 진짜 그러네요.
진돗개는 일반 견종과 다르게 삼중모를 가지고 있대요. 솜털, 중간털, 빳빳한 털. 그래서 순종 진돗개인지 알려면 물을 뿌려보면 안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진돗개는 삼중모를 가지고 있어서 물에 잘 젖지 않는데요. 그래서 비가 와도 끄떡없죠. 샤워는 좀 힘들지만요. 아이고, 우리 왕자 잘 참는다. 고양이 바닐라도 와서 응원해줘서 심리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먹지 마.
자, 이제 헹굴 시간.
You're a good boy. 착한 왕자님. 역시 왕자입니다. 예. 왕자.
이제 목줄을 잡지 않아도 거의 끝나가는 걸 아는지 얌전하게 참습니다. 이런 경우에 참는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뭐 단어 여러 가지 있는데 아마 이런 경우에는 hanging in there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왕자 is hanging in there. Hang in there, buddy. You can do it.
자, 왕자야, 잘 참았어. 이제 말리기만 하면 끝!
어, 확실히 layer 좀 여러 개 있는 거 어, 볼 수 있어요.
신기하게 솜들은 금방 말라버리네요. 겉들은 아주 빳빳하고요. 아빠도 수고했어요. 제 노력을 아는 걸까? 왕자가 제 발을 핥으며 애교를 부리네요. 아빠도 말려드릴게요. 자, 이제 공주 차례. 공주는 겁이 많아서 아기처럼 안아줬는데 역시 샤워실에 도착하자마자 긴장하네요.
자, 공주야, 괜찮아.
그랬더니 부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나타난 왕자. 왠지 공주에게 응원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재빨리 물을 적시고 비누칠을 해줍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어휴, 시원하지, 공주.
삼중털로 빽빽한 왕자랑 다르게 믹스견 공주는 헛겹이에요.
확실히 털이 좀 달라요.
그래서 비가 오면 금방 젖어버리죠. 대신 샤워할 때 샴푸칠이 편한 장점이 있어요.
괜찮아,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Good, good girl. 거의 끝났어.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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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공주야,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물소리가 또 들리자 울기 시작하는 공주.
괜찮아, 공주야. 안 뜨거워.
그랬더니 왕자가 다가와서 가까이 갑니다. 여보, 괜찮아. 하고 나면 엄청 시원해.
Good boy, 왕자, good boy.
아빠 믿고 그냥 조금만 기다려봐. 마치 이렇게 안심시키는 것 같아요. 뽀뽀도 해줄게. 아이고, 뽀뽀도 해주네요. 귀여워라.
그렇게 왕자는 공주가 울음을 멈출 때까지 곁에 같이 있어줬어요. 그랬더니 거짓말처럼 공주도 아주 차분해졌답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 진돗개에게 상대방의 감정을 읽는 능력이 탁월한 걸 느껴요. 대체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배운 걸까? 참 신동해요. 자, 공주야, 잘 참았어요.
괜찮아? 끝났어? 끝났어.
마지막 마무리는 남편의 키스.
뽀뽀해봐, 뽀뽀.
깨끗해진 공주가 왕자도 마음에 드나 보네요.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왕자도 너무 시원해. 목욕을 잘 참아준 왕자와 공주에게 닭고기 파티를 열어줍니다. 공주 한입. 공주는 이렇게 손으로 먹여주는 거 좋아해요. 왕자는 받아먹는 거 좋아한답니다. 한 번 더. 아이고 진짜 잘 받아먹죠. 어디 한번 확인해보자. 음, 냄새 좋네. 합격. 고양이 바닐라도 기분이 좋아졌어요.
여러분도 진돗개들의 목욕 시간을 재밌게 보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내년 영어 공부, 영어 회화 인력으로 매일매일 저랑 같이 공부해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오늘 왕자와 공주가 소개시켜드릴 친구는 바로 봄입니다. 입양처가 없어서 안락사가 될 뻔했어요. 하지만 다행히 시애틀의 집을 찾았대요. 하지만 갈 방법이 없어서 육 개월째 집에 못 가고 있어요. 혹시 시애틀에 가실 예정이 있다면 이동봉사를 부탁드릴게요. 이동봉사자가 드는 비용은 제로 원입니다. 왕자처럼 목욕 싫지만 억지로 참기, 견디기.
동예 씨. No, 동예 씨 아니잖아. 동예?
모르고 한다고 했죠? 바로 hang in there. It's hard, but we have to hang in there.
자서 왕자.
It's hard, but we have to hang in there.
무슨 아이스크림 주워 먹지 말고 간식 먹고.
He's tough. He'll hang in there.
아우, 진짜 부러져.
He's tough. He'll hang in there.
얘들아, 얘들아. 야, 그 위험해.
Hang in there. You're doing great. Hang in there.
동예 씨 안 먹어?
You're doing great.
많이 드세요.
Hang in there and you'll be okay.
와.
Hang in there and you'll be okay.